저는 솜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시크릿 스테이션에서 아보카도를 어제 얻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숨바꼭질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예전에 숨바꼭질을 엄청 좋아해가지고, 그 뭐였냐? 포테이토 칩도 얻었거든요. 그래서 엄청 좋았어요. 그럼 이번에 숨바꼭질에서 아무것도 못 얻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럼 숨바꼭질도 고고싱! 여러분 왔어요. 빨리 숨어야 돼요. 어디로 숨지? 이 숨바꼭질 너무나 오랜만에 해가지고 또 까먹었네. 자, 일단은 먼저 잘 숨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벌써 35초야? 빨리 가야 되겠다. 나 여기, 아니, 솜솜아, 여기. 여기에 숨으면 돼. 어떻게 숨을 기회가 많아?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안 보이겠지. 나나나나나. 계단 형사 저기 있다. 저기, 저기. 어디지? 여기. 여기. 잡았다. 그림이나 그려볼까요? 필수. 봐봐요. 솜둥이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는 필수. 지.
뭐야? 벌써 깎였잖아, 뿅. 응? 형사 계단이 안 오네. 지금 아래층에 있나? 오는 것 같아. 여러분, 형사 계단이 올까요? 모르겠네요. 이 씨앗 난연패가 블록에 인심을 했어. 응? 아무도 안 오는데? 왔다, 왔다, 왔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잡혔다. 시간도 많은데. 잡혔답니다. 그럼 나 다른 걸로 변신할래. 다른 걸로 변신하고 올게. 숨둥이들 근데요, 벌써 시간이 이렇게나 돼가지고 오늘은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솜둥이들 안녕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선바이.